안녕하십니까. 루프탑 텐트 전문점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쉐보레타호 자동차가 입고를 했어요. 블랙 차량인데 어, 사실 그 바디가, 바디감이 좀 크죠. 이 차량에 아이캠퍼, 아이캠퍼 비디브이, 비디브이 듀오 루프탑 텐트가 올라갈 거고요. 아이캠퍼 엑소셀 이백칠십 도 어닝을 장착을 하는데, 요거는 가로바에 장착을 할 게 아니라 음, 직결 방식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루프탑 텐트에 어, 어닝 브라켓을 사용을 해서 한 몸이 돼서 들어가는, 어, 그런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오케이, 그 상태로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오케이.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지금 어닝 브라켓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그 이백칠십 도 어닝 같은 경우는 가로바에다 설치를 했어요. 근데 지금 텐트가, 어, 이백, 그 비디브이 텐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다가 직결로 어닝 브라켓을 이용해서 어닝 브라켓이 텐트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추가 브라켓이 하나 들어가야 돼요, 전용이. 그래서 한 몸으로 지금 브라켓을 만들고 이리로 들어갑니다. 이곳은 비디브이에만 해당하는 시스템이에요. 일반 스카이캠프 뭐 삼 점 영 다른 시스템은 이게 안 되고 비디브이에만 이런 방식으로 해, 어, 장착이 가능합니다. 바람에 뭐 벌그럭거리는 것도 없을 거고요. 그리고 와이어 이탈하고 다시 고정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원리잖아요. 올려주는 건데 천천히 올려주시면은 확 올라가, 확 올라가는 요 끈이, 끈이 있잖아요. 나중에 얘를 당길 때 저기서 당겨야 되니까 이제 이게 차 바디가 좀 크니까 조금 지금 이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조금 그냥은 안 될 거예요. 여기서도 마치 올라가서 당겨야 될 거예요. 타이어 밟으셔도 돼요. 편하네요, 굉장히. 이렇게 기대고서 들어가시는 게 편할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 눌러서 완전히 눌러야지만 얘가 빠져요. 오케이.
한쪽은 됐고요. 네, 이가, 이가 다 피는 각이네요. 그냥, 그냥 피고서. 가능하면 메쉬창은 혼자 돌아다니지 않게 하셔야 돼요. 얘 따로 눌러서 펄럭펄럭거리면 접었다 폈다 하는 과정에서 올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얘하고 한 몸으로 해 놓으시고요. 아, 한 요 정도를 잠가, 다 잠그기 뭐 하면 한 요 정도만 잠가, 에어가 빠져야 되니까 한 요 정도만 열어 놓으셔도 되고요. 대신에 이제 펄럭거리지만 않게. 그러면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막 올이 나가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따로따로 말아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한꺼번에 해놓으셔도 되고요. 여기를 보면 파우처가 있는데, 이게 tension pole poucher예요. 한 요만한 크기로 있어요. 그래서 열면은, 네, 요 두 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요게 파우처가 되는 거예요. 지퍼와 지퍼 사이가 주머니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 들어가서 딱 요 눈금같이 생긴 안에 반 이상 들어가면 이게 고정이 된 거예요. 여기다가 고정을 이렇게. 얘는 옆 창문처럼 그 스킨하고 메쉬창하고 한꺼번에 연결이 안 되고요. 따로따로 얘는 묶으셔야 돼요. 안에 이제 요거 뭐 수납 공간 같은 거 잠깐 있고요. 그럼 얘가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걸려 있는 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laughs> 그 사다리를 최대한 붙여서 붙이면 차체 쪽에 간섭이 생기니까 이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거예요. 그 상태에서 멈추면 아마 돼요. 네, 네, 당기지만 말고 이렇게 걸어주시고 나머지 스킨들을
이 세 개 그 돛대를 일쪽이 아니라 이쪽에도 안 돼요?
이천백육십오 정도 나와요. 이천 불잖아요. 감당 못해요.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차량 타호에 툴레가로바를 사용한 어, 아이캠퍼 비디브이 듀오 이 인용이죠. 이 인용 루프탑 텐트를 장착을 하고 아이캠퍼 이백칠십 도 엑소 쉘 어닝 장착을 하고 모든 설명을 다 마쳤습니다. 어쨌든 타호는 오늘 참 첫 작업이라서 차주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